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원시분이 반갑습니다. 이환입니다.
시국의 폭풍은 정말 최고야!
오늘의 미션 왜 백지죠? 오늘은 제 여사친의 친동생한테 부탁을 받았습니다. 저희 누나가 술만 취하면 너무 개진상을 부려요. 저희 누나를 죽여버려! 멘탈을 죽여버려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해주셨는데 <laughs> 뭐 여사친의 친동생도 저의 팬입니다. 팬이 댓글을 다는 걸 하든 팬이 시키는 미션을 하든 미션은 다 같은 미션이니까요. <laughs> 저는 영상에 미친 게 아닙니다.
에이, 그건 알지. 그냥 미친 새끼.
그냥 미친놈도 아닙니다. 그래요. 저는 여러분들 사랑에 미쳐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에 왜, 유해, 자해, 은혜, 가래, 해, 경애, 고뇌, 지혜, 사해, 순애, 정애, 신애, 심애, 인애, 성애, 석애, 절애 그만해라! 미쳐있는 겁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도착을 했는데 이 눈이 오네. 아씨, 이 눈에 오물도 섞여있고 오줌도 섞여있고. 마스크는 없어서 못 샀어요. 뭐라 하지 말라고요? 지금 진주 자고 있어?
네.
지금 해도 돼? 어제 술 많이 먹었어? 진주? My holy shit. 내 주변엔 알코올 중독자밖에 없지. 일어났어?
머리 아파. 술 먹어가지고.
오빠가 왜 여기 있어요?
뭔 소리야? 어제 기억 안 나? 너가 나 여기로 데려왔잖아.
제가요?
갑자기 우리 집 찾아가지고 술 먹자고 해가지고 강제로 나 팔 끌고 나가가지고 술집 데려가가지고 술 먹었잖아.
제가요? 제가요? 제가요?
뭐지 기억 안 나?
제가 그랬다고요?
그래서 네가 데려왔어 여기. 어제 기억 안 나? 집에서?
아니 뭐 어떡해요?
왜 그랬어 너 나한테?
제가요?
너 어떡할 거야 이제? 어떡하지 이제? 아, 집에 집 가면
오빠 여자친구 알아요?
모르지.
어떡해요?
뭘 어떻게 나도 모르겠어. 어떻게. 너가 이렇게 한 거잖아.
제가요?
그러니까 어제 술 적당히 먹으랬지 내가.
기억이 안 나요, 오빠. 나 진짜 장난이었나 봐요. 술은 다른 사람이랑 먹는.
그래? 근데 왜 나한테 왔어? 술 취하면 본성이 나온다더니. 나를 좋아하고 있었구나 진주야.
네? 지금 뭐지 이게? 오빠 저희 뭔 일은 없었죠?
어제 뭔 일 있었는지 기억 안 나? 집에서?
저희 집에서요? 진짜 뭔 일 없었죠? 진짜 제발 제발 없었죠?
나도 제발 없었기를 바라는데 기억이 안 나.
아 오빠 그러지 마요 제발 진짜로.
일단 이 상황을 일단 여자친구한테 솔직히 말을 해야지 이게.
아니 잠깐만요. 아니 일단 아니 잠깐 일단요. 일단 잠깐만요. 아니 오빠 그러니까 뭔 일이 있었던 간에 저도 제정신이 아니었는데 오빠도 제정신이 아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냥 없었던 걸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여보세요? 야, 너 어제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나 혼자 보내면 어떡해. 미친년아. 아, 지금 상황이 조금 곤란해. 머리 아파. 어떡하냐. 아.
어제 우리 둘이 라면으로 해장을 못했으니까 내가 라면을 좀 먹고 갈게. 라면만. 서랍에 라면.
오빠, 진짜 제가 죄송해요. 제가 실수하고 막 그런 건 아니죠? 아니요, 오빠가 실수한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어이없어. 내가 그렇게 보여?
아니, 저는 일단 아니거든요?
뭔 소리야. 네가 실수했지.
제가 했다고요?
네가 실수했어.
오빠가 했잖아요.
뭐를 내가 뭘 해! 이렇게 몰아가서 너의 행동을 부정하겠다? 그렇게 하면 사는 게 마음이 편하겠어? 그럼 그렇게 생각해. 매형 잘 주무셨어요? 잘 잤지?
미친놈아, 나가. 뭔 매형이야.
네가 얼마나 이상한 행동을 했길래 동생이 저러겠어. 네 동생이 입맛이 없어졌다.
아, 뭐 없었던 일로 해요. 제발. 아,
갈게. 잘 생각해봐. 너의 행동에 대해서. 진짜 그러고 살지 마라. 아, 잠깐만. 근데 평소처럼 그냥 가면 진짜 오해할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면 마음에 대한 반성은 있을 거란 말이에요.
뭐예요?
구라야, 구라. 진주 <laughs> 쌩얼 이쁘다. 진주 쌩얼 진짜 너무 이쁘다.
아!
어제 술 얼마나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엄청 먹었는데요. 아, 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너무 무서웠어요, 진짜 막.
대체 뭐 어떤 부분이 무서워?
막 죄 짓는 기분이고 막.
그럼 왜 술을 그렇게 먹고 다녀? 요즘에 다원이랑 너랑 똑같다. 다원이도 요즘에 술을 많이 먹는다던데 같이 먹는 거 아니야 혹시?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저 진주시 처음 옵니다. 아, 이게 여자의 방인 것인가? <laughs> 당신 정체가 아이언맨이었나요? <laughs> 그 몰카 왜 했냐면 네 친동생이 나한테 그러더라고. 누나가 술 처먹고 집에 들어올 때마다 집안이 뒤집어진다. 그냥 괴물 같다. 그냥 멘탈을 찢어서 터쳐서 죽여달라. 그런 걸 해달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뭐 그랬죠.
네, 둘의 싸움은 관여하지 않아요. 이제 집 도착했네. 맞짱을 잘 깠을려나? <laughs>
나는 니코 니코 니
됐어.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다행입니다. 댓글로 재밌는 미션 많이 많이 보내주시고 내일 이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